최재영 목사가 또 그런 이야기를 했죠. 나 나올 때 보니까 사람들이 또 주르륵 앉아 있는데 쇼핑백 들고 앉아 있더라. 이 사람들 다 선물 주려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다. 그렇게 보였어요. 그런데 김건희 여사 측에서 거기에 대해서 해명을 내놓았습니다. 복도에 대기했던 사람들은 대통령실 행정관이라고. 그리고 그 쇼핑백은 보고할 서류를 담아온 가방이다.
아니 뭐 책도 싫어해가지고 책도 갖다 버리는 분한테 무슨 보고서를 그렇게 두껍게 신라 면세점 듀티프리 쇼핑백에다가 담아서 국민들이 다 배꼽 잡고 웃으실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 마지막으로 보고를 받는다. 근데 추리닝 입고 보고 받습니까? 아니, 대한민국의 영부인이라는 사람이 추리닝 입고 보고를 받냐는 거예요.
그러네요.
어느 누가 대통령 부인한테 보고를 하는데 더군다나 비서실 직원이 그 쇼핑백에다 이렇게 들고 가서 보고를 해요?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.